가 있는지 통조림이 있는지 보시고, 지금 보니까 통조림 죽순하고 양송이 있다, 그죠? 네, 있는데 이 애들은 요구사항에 보면 닭은 뼈를 발라내는 5cm 곱하. 자, 파마생 편습니다. 네, 편슬고요. 편슬고. 네, 장갑 껴가지고 지금. 자, 편슬고. 생강도 편슬고, 그죠? 자, 그 다음에 파도 편쓰는데 얘가 만약에 길이가 한 5cm 정도 된다. 그러면 그냥 쓰면 돼요. 예. 넓으면 반 자르고, 그죠? 채 쓸면 안 돼요. 예? 반 자르고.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자, 파마생 준비했습니다. 요 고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매운맛 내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네, 쓰는 건데 얘는 행주로 이렇게 먼지만 살짝 닦아내시면 돼요. 닦아내시고, 얘도 어제 우리 건고추 할 때 길쭉한 사각형 했죠? 그것처럼 해도 돼요. 예. 그 대신 잘게 해버리면 얘가 말라있기 때문에 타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툭, 이거 날라가요. 이렇게 살짝 작두 내리듯이. 그죠? 가위로 하시든지 작두 내리듯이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조금 넓으면 얘 엄청 많이 그거 됐네. 말랐네. 이런 식으로 길쭉길쭉하게 썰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상태에서 잘라 놓은 겁니다. 자, 죽순이 만약에 저번에는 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요거를 그냥 요렇게 해도 돼. 요거 안 자르고 그냥 해도 돼. 만약에 이 두께가 만약에 넓잖아요. 두껍잖아요. 그러면 그냥 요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요렇게. 오늘은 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하면 또 무조건 안 되나 싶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셔서 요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양송이는 어제하고 똑같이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요. 자, 무조건 편. 양송이는 무조건 이렇게 슬라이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또 이런 방법으로 해볼게요. 이 애들을 그냥 넣었다가 살짝, 살짝 데치고, 그죠? 씻을까요? 이건 냉채 아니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두고. 자, 채가 저는 이제 곱기 때문에 얘를 하잖아요. 물을 머금고 있어요. 그러면, 자, 볼게요. 물이 뚝뚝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넣었죠. 그죠? 넣어가지고 행주 위에서 한번 톡톡톡 떨어뜨려줘요. 그러면 이렇게 놔두고 딴 일 봐도 됩니다. 그죠?
대충 하시고, 요건 센치 필요 없고 무조건 넓게. 어제 누가 엄청 잘하셨던데. 칼 뒤로 해서 땡기 땡기 바닥으로. 그러면 칼날이 바닥에 오면 딱 세워서 그냥 탁 끊어주면 깔끔하게 끊깁니다. 칼 뒤에서부터 해서 이렇게 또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해요. 예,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탁 넣어가지고 싹 당겨서 딱 세워가지고 딱 하는 게 좀 훨씬 좀 세련돼 보이죠. 예, 그 다음 총피망. 총피망도 길이가 5cm. 근데 만약에 옥수 넓은 게 들어왔어. 큰 게 있어. 그럼 이런 것도 써주시고 처음부터 5cm를 딱 만들어서 이거 버리는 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자, 보세요. 길이가 지금 보니까 6cm예요. 5cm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쓰고, 그죠? 그래서 여기 딱 2cm죠. 딱, 딱, 딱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요거 딱 쓰고. 자, 죽순. 탁! 예. 여기 끝에 요런 건 안 자르셔도 돼요. 그냥 쓰시면 돼요. 좀 큰 거 있다니까. 큰 거만 잘라주시면 돼요. 탁. 점이듯이. 예? 이파리 크니까 이렇게 놔. 만약에 얘가 너무 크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만약 크면은, 넓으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크게 하나, 둘, 오늘은 양이 많기 때문에 크게 4개 정도 하시고, 앙금 만드실 때 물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물을 좀 부었죠, 그죠? 이 물을 이렇게 섞어, 이렇게 얹어요. 그러면 훨씬 쉬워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 보니까 이렇게 가루가 있어서 물을 이렇게 묻힌 다음에 뒤집어야 흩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가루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가루 있는 데다가 물을 또 조금 넣어. 그리고 또 묻혀요. 물하고 묻혀져 있어요. 이게 자꾸 쉽게 뒤집어진다면. 그럼 했는데 여기에 또 보니까 흰 가루가 있어요. 그래서 물 조금 넣어서 이렇게 뒤집습니다. 원래는 1대1 비율이에요. 비율인데 시간을 줄이기 한 방법. 자, 적어서. 자, 이렇게 뒤적거렸는데 흰 가루가 없어요. 그러면 앙금 완성됐죠. 반드시 제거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이 손 다칩니다. 껍질 때문에. 이렇게 딱 제거하시고 여기에 다 껍질 너덜너덜한 거 있죠? 요런 거는 빼셔도 돼요. 근데 확 뺏기면 안 돼요. 그래서 자, 너덜너덜한 거는 칼로 이렇게 잘라내세요.
자, 이렇게. 자, 잘라내시고, 여기 붙어 있으면 여러분 다듬기 너무 힘드니까, 자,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다음에 얘도 예의가 있어. 우리가 수술할 때 안 보이는 데 찢잖아요. 얘도 안 보이는 데 찢어야 돼. 이쪽에 찢으면 기분 나빠요. 죽었지만. 예의를 갖춰야 돼. 그죠? 그래서 안쪽에 칼집을 내는데 여기 허벅지 뼈가 있고 요 종아리 뼈가 있어요. 허벅지 뼈, 종아리 뼈를 발라내야 되기 때문에 요 기준으로 칼집을 넣는 거예요. 중앙에 넣어도 되고, 저는 이제 여러분이 좀 쉽게 하시라고 남 잘못 누르면 얘 구멍이 푹 난다고. 그래서 뼈 위로 그냥 뼈를 느끼면서, 자, 뼈 위에다가, 예? 뼈 위에 하셔도 되고 뼈 밑 가에 하셔도 되고, 뼈가 나오도록 칼집을 쭉 넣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뼈가 잘 보입니다. 요 종아리 뼈. 그리고 여기가 허벅지 뼈인데 여기 묻혀져 있으면 칼 뒤로 이렇게 긁어보세요. 그러면 뼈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요거를 끊어내야 돼요. 그러면 이 발목에 우리 아킬레스건처럼 질긴 힘줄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돌려서 끊어서 한 방에 떨어질 수도 있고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칼 끝으로 이렇게 탁 끊으면 돼요. 탁. 됐나요? 예, 그래가지고 원래는 다 중식 스타일은 요렇게 칼집을 넣어가지고 싹 발라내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 손을 너무 많이 비어서 뼈 발골만 잘하면 되니까, 자, 요렇게 칼 뒤로 이렇게 끌고 칼 뒷부분으로 끌고요. 그러면 요 닭 종아리 뼈의 옆에 가시 같은 게 딱 이쑤시개 같은 게 하나 있다고. 보입니까? 예, 요거 보이죠? 요거 때문에 손으로 하면 잘 다쳐요. 그러니까 칼로 이렇게 살살 긁으세요. 어디까지? 요 관절 있는 데까지. 그러면 뼈 있는 데는 얘가 잘 떨어지지만 요 관절 있는 데는 얘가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걷어내야 돼, 이렇게. 걷어내야 되는데 얘가 붙어 있으니까 좀 힘들잖아요. 그러면 얘를 살짝 칼집을 넣어서 분리시키는 거예요. 분리시켜가지고 분리한 다음에 얘를 들고 막 이러지 말고 항상 도마에 붙인 다음에 칼, 요 부분을 살짝 살짝 도려내세요. 그러면 얘를 최대한 칼로 긁어가지고 관절까지 가게 한 다음에, 그죠? 보입니까? 관절까지 가게 한 다음에 칼 끝으로 관절 있는 쪽에 칼이 끝이 딱 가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긁어가면서 칼집 넣어가면서 이렇게 톡 끊으면 돼요.
네. 그 다음에 허벅지. 요애는 아주 부드러운 살이에요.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 손을 우선 요 위에 있는 뭐 살 긁어주시고 손을 딱 넣어가지고 벌려요. 벌렸죠? 그러면 이 애를 갖다 바닥에 딱 세워서 관절 가까이에 딱 해가지고 딱 끊어내면 돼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요것도 긁어서 긁어서 관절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냥 툭 끊으면 돼요. 맞죠? 네, 이렇게 해서 발골 끝. 그러면 사각형이 딱 돼요. 닭다리는 사각형이 되고 가슴살은 하트가 돼요. 자, 그럼 이 아이가 두껍거든요. 이 수입닭이라서. 수입닭이 두꺼운데 우리나라 닭은 작아요. 근데 이 애가 두껍기 때문에 이 포를 떠가지고 튀기면 2배가 돼. 맞겠죠? 근데 얘는 지금 요구사항에 1 곱하기 5cm이기 때문에 폭을 1cm로 하고 길이만 5cm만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 이 덜렁덜렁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튀기려다가 이제 절단 나는 시간 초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중식에서 시간 초과되는 걸 라조기라고. 그러면 우선 덜렁덜렁거리는 거는 버리지 마세요. 빼놔요. 빼놓고 요 애를 딱 맞추는 거지. 자, 5cm, 5cm, 3등분 딱 하면 되겠다. 그죠? 요 길이 5cm, 5cm, 5cm. 응. 두께 생각하지 마시고 덜렁덜렁 하는 거는 빼냅니다. 딱 껍질 벗기시면 안 돼요. 대충 봐가지고 이렇게 더 크면 4등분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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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면 되겠죠. 저는 그냥 1cm로 써요. 두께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 고기가 이제 늘어납니다. 그죠? 이렇게 그냥 툭툭툭 써는 걸 보여주시라고요. 그런데 어떨 때는 두꺼우니까 너무 두꺼우면 또 포를 뜨시는 분인데 그래 버리면 튀기는데 시간 많이 걸려가지고 그냥 뚝뚝뚝 길쭉하게 썰어요. 근데 이제 썰다가 이게 분리됐어. 그러면 빼면 되는데 처음부터 껍질을 휘 후닥닥 다 벗기면 안 돼요. 자, 물렁뼈 이런 거는 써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리 길이대로 결대로.
썰다가 덜렁덜렁거리는 거는 빼시고. 자, 이렇게. 무조건 간장이 들어가야 돼요. 간장. 근데 간장 조금만. 많이 넣으면은 예, 한 작은술 정도 조금만 넣고요.
간장 소금 다
넣고요. 자, 버무리실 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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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요. 살짝. 밑간이에요. 간장하고 후추 밑간. 그 다음에 튀김옷을 묻혀야 되니 뭘 넣을까 이제는 여기서. 그렇지, 달걀. 항상 달걀부터. 자, 달걀 많이 넣으면
기름지.
그렇지, 그렇지. 살짝만. 어? 살짝, 살짝, 살짝. 살짝. 근데 요 바닥에 국물이 많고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청주 들어가요. 청주. 자, 달걀물 들어가기 전에 청주입니다. 네, 이거 까뜨렸어요. 네.
청주 먼저 하고
그렇지. 예. 저도 실수합니다. 네. 근데 청주를 또 많이 넣으니까 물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럼 물이 너무 많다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예, 좀 닦아내셔야 여러분이 튀김할 때 바삭하게 수분이 없도록, 딱 했을 때 수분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앙금 묻혀서 튀겨내면 됩니다. 자, 앙금 묻힐 때 얘가 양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는 앙금이 뻑뻑한데요. 시간 지나면 묽어요. 그때는 이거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여기 앙금에 맑은 물이 있어요. 그거 버려버리고. 자, 그 다음에 얘를 담아서 부셔야 돼. 부셔. 이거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서 뒤집어요. 그죠? 그 다음
가루로 묻히면 되네.
그래서 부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질다. 그러면 이제 가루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루를 다 앙금 만들지 마시고 항상 여유분을 두셔야 되는 이유가 나중엔 정말 물도 만들어야 되고, 그죠? 요 튀김이 다 쓰시면 절대 안 돼요. 이래가지고 뒤집어. 탁, 탁. 쪼물락 하지 마시고 뒤집어. 그래서 잘 뒤집어 버리면 얘가 뭔가 쪽쪽 소리가 나요. 소리 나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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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래 살짝 해놓고 다 하신, 섞을 나지 말고 살짝 살짝 묻힌 다음에 튀깁니다. 예. 얘를 넣었을 때, 예, 기포가 올라오는지, 아, 예, 올라온다, 그죠? 그러면, 자, 이렇게 묻혀져 있어요. 그럼 한 개를 딱 떼서 살짝 우리 묻혀가지고 길이 길쭉하게 넣을 수 있도록 일자로 그으세요. 일자로. 예, 옆으로 넣지 말고 일자로. 그 다음에 이것도 살짝 묻혀서 일자로, 일자로. 이게 닭다리가 근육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무조건 길쭉한 모양이 나와요. 길쭉한 모양.
길쭉한, 이거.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튀김솥이 적은데 이걸 다 넣잖아요. 붓고 난리 납니다.
반반 해야 될 거는 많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 덩어리 위에 볼록 살 있잖아요. 두꺼운 거. 그거는 안 쓰지 마세요. 그것까지 써가지고 시간도 초과되고. 네, 여기에 이제 어떤 그게 되냐면 너무 양이 많으니까 붙어가지고 튀김이 안 되는 거야.
기름이 엄청 땅이.
그래서 두 번, 수분이 많아서 젓가루 뿌렸어요.
그게 동시에 못 만들어.
자, 해가지고 밀가루를, 아니 밀가루란다. 전분가루를 이렇게 묻혀요.
이 안 뒤지네, 야. 가만히 놔두네.
예, 예, 뒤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촉촉한 날가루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촉촉해져야 돼. 그죠? 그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 제가 여기다 뿌려가지고 이렇게 살짝 묻혀서 옆에 뺐어요. 그럼 지가 좀 있다가 어찌 되냐, 촉촉해지. 촉촉해지. 날가루 수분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돼지 멋지다. 자, 바삭할 때 얘를 붙은 걸 떼야 됩니다. 자, 색깔 어느 정도 나오고 바삭해지면 얘를 넣어서 차기 다음 타자 튀겨야 되겠죠, 그죠?
쉽게 못 들어가는 게
네, 튀깁니다.
이게
아유, 여러분
다 됐다.
맛있게 보이죠? 자, 칠 때 여기서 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끌려.
칠 때 딴 데서 딱, 딱, 딱 이렇게 쳐줘야 돼요. 해주고. 자, 그래서 한번 튀기고요. 나머지 애들 넣어서 튀깁니다. 저는 아까워서 요거 동그란 근육 썼어요. 자, 모양이 길어도 길쭉하게 나오고.
잘라낸다는 거잖아요.
아니, 잘라내. 한번 두들겨 보여줬잖아요. 이게 바삭해졌어요. 아니, 다시 넣어요. 자, 이렇게 만창하게 돼요.
두 번째는 안 건져도 돼요.
그냥 치는 걸 본다고. 근데 한번 건지면 번거로우니까 하여튼 다시 한번 바삭하게 전체로 튀기세요. 그러니까 우리 FM이 있거든. 정석으로 해야 돼요, 사람들. 정석. 정석으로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런데.
근데 요렇게 참게 들어가면서 같이 온도 조절하면 하잖아요. 그러면 바삭해지는데 얘는 또 건져가 칠 시간이 없어요. 시간 초과된다고. 이게 여러분이 한번 저어보세요. 저 정수님. 그래서 대부분 그러는데 엄청 소심해. 이기 때문에 절대 치면 안 돼요. 두 번 튀겨가지고 에이, 젓가락질 못하는 것도 편하네. 맛있게 보이죠?
젓가락질.
고추기름 반 넣고요. 그 다음에 뭘 넣을까요? 식용유 반을 넣어주세요. 자, 요 야채들이 볶여야 되니까 이렇게 가열 넉넉하게. 자, 뭐부터 넣는다고요? 근데 마른 고추 볶는데 얘가 온도가 너무 높으면 탑니다. 그래서 살짝 보글보글보글 하는 거 보고 바로 파마생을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보글보글하고 있습니다. 파마생 넣어줍니다. 넣어서 자, 자글자글 한다 그죠? 연기 나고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자글자글 하면 뭐 넣는다고요? 간청, 불맛, 그죠? 간청. 자, 간장 한 큰술, 한 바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바퀴. 그 다음에 막 튀잖아요. 튈 때는 어떻게 해요? 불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저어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청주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 불 켜고. 자, 뭐 넣을까요? 죽순하고 이런 거 같이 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하나 넣었죠? 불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자, 이렇게 볶아줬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기름이 위에 야채에 골고루 묻혀줘야 돼요. 자, 그 다음 이렇게 볶아주고 마지막에 예, 그죠? 자, 그 다음에 물, 맞죠? 물. 자, 물. 자, 요거는 이겁니다.
물 한 컵.
조리 볶음이에요. 볶음. 볶음인데 보통 볶음은 2분의 1컵이라 했는데 어제 우리 홍쇼두부 할 때 자작한 거 아시죠? 자작하게. 자작하게. 반 컵 넣었어요. 자, 여러분, 자, 요 정도 되면요, 나중에 떡 돼요.
조금 더 넣어.
좀 더 넣어야 돼. 자, 요 정도. 예? 요 정도. 그리고 제 라조기에 여러분 양이 많잖아요. 맞죠? 그럼 이 국물이 적으면 얘 묻히겠습니까? 그래서 라조기는 한 컵, 한 컵. 라조기는 한 컵.
자, 이렇게 라조기는 한 컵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색깔을 봅니다. 무슨 색? 간장색. 간장색이 되는 거는 숟가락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담아서 보는 게 가장 좋아요. 연하죠? 네, 하얀색에 담아서 그래갖고 또 한 큰술 넣어서 색깔을 보고 약간 까매야 돼. 까매야 돼. 근데 요거 여기서 불맛을 딱 집어넣잖아요. 라조기 진짜 맛있어요. 한번 끓을 동안 이거 무조건 끓여야 돼요. 녹말, 잠깐만. 녹말, 불. 내가 이렇게 붓잖아요. 조금 걸쭉하게. 조금 걸쭉하게. 아, 씻지 마세요. 자, 넣고 빨리 저어줘요. 빨리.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러면 딱 느낌이 온다고요. 여기서 덩어리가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덩어리 보입니까? 안 보이죠? 안 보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좀 물탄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잘못하느냐면 조금 넣는데 확 또 넣어버리는 거예요. 농도를 보고 이렇게 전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묻히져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빨리 묻혀지라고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이렇게 한다고. 네? 여러분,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서 살 저어주는 느낌. 자, 이렇게 끓기 전이지만 여러분이 걸쭉한 느낌 들죠? 그죠? 그러면 딱 된 거예요. 덩어리가 있으면 안 돼요. 덩어리가 이걸 끓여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스푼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딱 부글부글 소리 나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마지막 요색이랑 여러분이 고추기름을 마지막에 더 넣으면 색깔이 훨씬 이뻐요. 보세요. 이쁘죠? 네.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요게 우리 학원의 포인트예요. 색깔 이쁘게 하는 거. 그럼 부글부글부글 했죠? 튀김 넣어야 되는데 불 끄고 넣을 거예요? 그렇지, 불 끄고. 버무리는 개념입니다. 자, 색깔 보세요. 엄청 이쁘죠? 그죠? 근데 이렇게 딱 넣어. 양이. 그래서 라조기는 물을 한 컵 넣어야 돼. 반 컵 넣어서 해버리면 이게 양념이 다 안 묻혀져요. 근데 그 앞에 장에 제가 반 컵으로 돼 있는데 한 컵으로 고칩니다. 양이 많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이렇게 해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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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가 남은 애들을 위로 부으시면 돼요. 부으시고. 자, 그래서 소스가 묻혀져 있어야 되고, 자, 이렇게 펴가지고 하는데요. 자, 청경채 뒤집고, 청피망 뒤집고, 반짝반짝한 쪽이 위로 오도록. 그죠? 그 다음에 표고버섯 다 넓은 걸 딱 올려놓으라고.